제가 이제 좋아하는 만큼 자기는 아직 아닌 것 같다고.
음, 음,
네, 그래서 이제 헤어지게 됐는데
네, 음,
충격이 너무 크더라고요, 이게.
음, 맞아.
예, 이게 뭐 미련 같거나 그런 건 아닌데 좀 많이 좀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.
음, 음, 또 그만큼 마음도 많이 줬는데, 그죠?
예, 근데 좀 뭐 노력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데 좀
음, 음,
상당히 좀 비참한 기분?
비참한 기분.
예, 근데 이게 한 달 정도가 안 되는데도 뭐 힘든 건 그렇게 계속 이게 좀 괴롭더라고요.
음, 음, 음,
그립거나 그런 감정은 아닌데 내가 뭘
네, 음,
그러니까 제가 잘못한 걸 모르겠는 거예요, 그냥.
음,
좀 가지고 노는 거를 당한 것 같아요.
음, 음. 헤어진 그 자체보다 그때 입었던 나의 자존감에 입은 상처가
네,
더 나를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. 그죠?
예, 예.
음,
시간 지나면 날 줄 알았는데
음,
쉽게 많이 떨치지는 못한 것 같아요.
음. 어떤 굉장히 충격적인 일을 겪으면 그 후에 계속 그때 일이 떠올라요.
아,
근데 그 떠오르는 게 내가 문제가 있어서 떠오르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은 충격적인 일을 자기 나름대로 소화하고 자기 나름대로 치유하기 위해서 그 생각들을 계속 떠올려요. 그리고 그 떠올리는 것들이 반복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치유를 하게 돼요. 그래서 아직까지 어떻게 보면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것 같아요. 마음이. 마음이 아직까지 그 상처를 치유하는 작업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때 중요한 거는 그 모습을 보면서 당황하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왜 이렇게 자꾸 생각이 떠오르지? 내한테 너무 문제가 생긴 거 아닌가? 내가 너무 약해서 이렇게 생각이 떠오르나? 내가 너무 쿨하지 못해서 이렇게 계속 과거의 일들을 안고 있나? 그렇게 스스로한테 많은 질문을 던지기도 해요. 옛날 일들이 계속 떠오를 때. 그렇지만 그것보다 내 지금 마음이 정말 충격적인 그런 일들을 겪었으니까 이렇게 힘들어하는 건 너무 자연스럽구나. 대신에 나를 믿어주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. 아, 그래, 내 마음이 치유하고 있는 거지, 지금.
이건 정상적인 거랑.
네, 그쵸. 너무너무 정상적인 거고, 그리고 이때 이거를 정상적인 건데 정상적이지 않은 거로 내가 마음을 먹잖아요.
네.
그러면 그 상처가 치유가 되지 않아요. 그때 3주 전에 비해서 지금 마음이 조금 치유한 것처럼 생각들이 여전히 떠오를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시간이 지났을 때 진짜 반드시 그 믿고 안 믿고의 차이에 따라서 그 상처가 오래 가고 그 다음에 금방 치유되고가 결정이 돼요.